네, 안녕하십니까. Hoon shaver입니다. 오늘 이제 지금 밤 11시 넘어서 밤 인도인데, 내일이면 이제 한국에서는 세속 명절 추석이죠. 그리고 다행히 힌남노가 부산에서 우리 경산 지역을 지나서 이제 울산, 경주, 포항, 네, 이런 식으로 지났는데 다른 곳은 피해가 참 심각했는데 다행히 우리 서창 지역은 무사히 지났습니다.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심심한 조의를 전합니다. 오늘의 비누는 Soap Commander에서 2021년 나온 계절별 비누 중에 가을용 비누로 Fall Scent로 Heritage라는 6온스짜리 큰, 그래서 이게 그때 반값 세일해서 8.75달러인가? 예, 반값 세일해서 그때 메모리 겨울 향인 21년 겨울 Memories와 함께 구입했는데 향이 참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것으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면도기도 Gillette Heritage 3piece 면도기죠. 또 휴대하기도 좋고, 또 헤드가 Mühle R89나 Edwin Jagger D89 하고 헤드가 같은 헤드고 핸들만 예, Gillette 스타일의 핸들인데 아주 작고 그러면서 mild한, 그리고 효율도 좋은, 인기가 좋은 면도기입니다. 이것도 제 여동생한테서, 미국에 사는 여동생이 방문할 때 선물로 받은 건데요. 이게 면도날은 Wizamet Iridium Super를 첫 번째 물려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최근에 외국의 어느 유튜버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5개 D 면도날 중에 1위를 이 Wizamet Super Iridium을 지었는데 폴 실버의 이를 대체할 만한 면도날이다 그렇게 주장하는데, 요 물려서 3piece죠. 예, Super Iridium 요 글자가 보이네요. 예, 이걸 물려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Bowl은 Captain's Choice 구리 bowl, 그리고 브러쉬도 Yaqi 28mm tuxedo nose죠. 인조모 synthetic, 그리고 bear handle 색깔이 비슷비슷하게 갈색, 이 좀 caramelly한 이런 향인데 그런 색깔의 향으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향이 pumpkin, 호박, 그리고 peach, 복숭아죠. 그리고 caramel apple, caramelly한 그 사과 애플 향인데, 보통 이제 한국도 추석 대시 미국에서도 추수감사절 그럴 때 가족들이 모여서 맛있는 식사를 하죠. 그래서 가족의 유산에 대해서도 heritage에 대해서 생각하고 가족 간의 그런 함께 모여서 먹는 음식의 그런 분위기, 가을 분위기. 그래서 애플파이 많이 먹고 pumpkin, 호박 pumpkin이나 애플파이 그런 먹듯이 그런 항상 가족끼리 모이면 미국 사람들에게는 이제 요 향이 그 추수감사절에 가족의 모임을 연상시키는 그런 향이 있듯이 이제 그런 향들로 되어 있습니다. 주로 이제 향이 peach, 복숭아 향이 먼저 달달하게 새콤하게 나면서 좀 caramelly한 그런 애플파이, 그리고 이제 pumpkin 호박은 아직 잘 안 느껴진대. 요 세 가지 주라고 하는데 면도하면서도 거품을 바라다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명절날, 서양 추수감사절 명절날, 한국 같은 추석 같은 그런 날에 가족들이 모여서 먹는 음식의 그런 향기, 가족을 떠올리게 하는, 그래서 가족과 그 가족의 유산, heritage, 정신적인 유산이겠죠. 그런 걸 생각나게 하는 그런 병입니다. 6온즈이기 때문에 용량도 많고 대량으로 이렇게. 네, 역시 pre-shave는 Irish Spring bath soap 세안비누로 레드 한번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ramelly한 그런 애플 향, 네, peach의 좀 새콤달콤한 그런 향이 나고요. Pumpkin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호박, 달달한 gourmand한 그런 향이에요. 맛있는 향. 가족들이 모여서 먹는 이제 명절 음식 같은, 한국은 뭐 추석 되면 송편 먹고 여러 이제 다과를 먹듯이 전통 음식이 있듯이 미국의 스타일의 그런 명절 가족 음식 그런 달콤한 향, 애플파이와 호박죽, pumpkin pie, 네. 이런 뭐 하죠? 네, 이건 vegan soap입니다. Soap Commander는 그 만드는 오너가 캐리라고 여성이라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센시티브 민감성 피부에 좋게 동물성을 안 쓰죠. 식물성 코코넛 오일이나 shea butter, 또 글리세린 등이 섞인 그런 vegan soap. 근데 leather 질은 굉장히 좋죠. 예, 보시다시피 네, 용량도 많고 6온즈고 저렴하고, 단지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케이스 라벨이 좀 너무 단순하고 좀 특별히 흥미를 못 건다 하는데, 그 대신 저는 저 제목이 좀 영적인, 추상적인, 영적인 단어죠. Heritage 유산, 가족의 유산, 가족들이 모여서 이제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자기 우리 가족의 유산을 이야기하듯이 정신적인 전통 내려온 유산, heritage란 것은 과거 세대로부터 물려받은 가치 있는 목적과 특성들을 heritage라고 하죠. 유산. 그래서 그 유산을 형성한, heritage를 형성하는 것은 현재 우리의 사고들, 생각들과 결정들과 또 행동 과정들, 그런 것들이 이제 다음 세대에 물려줄 유산을 형성한다. 우리 현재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고 또 그것을 어떻게 후세에게 물려주느냐, 그게 중요하다. 그게 유산이라고 하는데, 단순히 가족적인 개인적인 그런 유산이 아니라 또 종교적으로 말하면 또 영적인 유산도 중요하죠. 어떤 가치관과 종교적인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네, 중요하죠. 자, 그러면 Gillette Heritage, 이게 또 Heritage라는 이름이 붙은 근래에 나온 양날 면도기를 발매했는데 이제 Heritage죠. Super Iridium 물려서 첫 번째 사용 with grain 하도록 하겠습니다. 면도기가 그 Merkur 34C처럼 굉장히 잘 작고 이것도 더 얇고 그렇죠. 근데 거의 면도질은 이제 Merkur 34C나 Edwin Jagger D89나 Mühle R89나 같죠. 예, 거의 비슷합니다. 케이스가 있으니까 여행용 가방으로 좋고, 특히 이건 제가 여동생이 이제 오빠가 클래식 면도를 한다니까 그때 질레트 조절 그 팻보이나 그런 거 미국에 사니까 좀 그런 골동품점이나 그런 벼룩시장 같은 데 가면 또 쉽게 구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 해서 좀 부탁을 했는데, 이제 그 질레트 말만 듣고 이제 이름 붙은 Gillette Heritage를 이제 잘 모르니까 구한데 의외로 좋은 면도기입니다. 또 여동생한테 선물로 받은 면도기 때문에 저에게는 의미가 있겠죠. 간직할 비누 제모하고도 어울리고, 네, 보시다시피 마일드하면서 안전하게 큰 공격력이라든가 걱정 없이 면도할 수 있죠. 1차 패스 무난하게 끝났죠. 네, Merkur 34C하고 느낌이 비슷합니다. 네, 두 번째 도포 하도록 하겠습니다. 28mm니까 금방금방 도포가 되고, 네, 이 가격적으로 더 이게 Yaqi니까 Omega Evo 28mm보다 더 싸고, 그건 10만원 가까이 되는데 이건 한 2만원 채 안 되니까 만 얼마 하니까. 근데 성능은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턱시도 놓으시고, caramelly 하면서 peach의 새콤달콤한 향이, 애플파이. 그리고 pumpkin pie는 제가 자주 안 먹어봤어 그런가 특징을 좀 못 찾겠네요. 여기서는 제일 먼저 언급된 게 pumpkin 호박인데, 다음 기회가 있다면 pumpkin pie도 한번 제 가정에 또 있으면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요. 향을 음미하기 위해서. 네, 그러면 across grain 횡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산이란 아까 말했듯이 현재 우리가 어떤 생각들을 그러니까 어떤 그 태도, 인생의 철학이랄까, 원칙이랄까, 삶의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가, 또 거기에 따라서 어떤 결정을 하는가, 또 우리 행동으로 나타나는 게 그런 과정을 어떻게 본으로 남기느냐, 그게 후손에게 물려줄 유산이듯이 어떤 종교적 신념도 있다면 그게 맞게 인생 행로가 그 유산에 맞게 영적 유산을 중요하게 여기듯이 행로가 그렇게 계속 지속돼야 되겠죠. 유산하면 그 물질적인 유산, 가족끼리도 물질적인 그런 유산 때문에 다툼도 많이 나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어떤 사고로 살아가느냐가 중요하겠죠. 네, 여기는 아까 제가 면도날로 여기 싹 스쳤기 때문에 약간 점이 생겼네요. 실수로 인해서. 그래서 잘못하면 이런 코 끝이나 이런 데 이래 하다 보면 귀에도 이렇게 귓볼에 모르게 스쳐가지고 피를 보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왜냐면 옆에 side overhanging도 약간 있고 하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네, 3차 도포 하도록 하겠습니다. caramelly한 좀 gourmand한 그런 향입니다. 가족들 모여서 먹는 음식의 향, 미국의 정서가 있는 그런 애플파이, pumpkin pie, 그리고 복숭아, 새콤달콤 과일 향 섞인 그런 향인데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이 비누가, 케이스가 좀 fragile해서 그래서 여기가 막 금이 가지고 아주 거의 반 이상 깨져가지고, 그래서 사장한테 이걸 케이스만 이렇게 다시 보내줄 수 없냐, 근데 여러 가지 좀 과정이 까다로워서 자기가 온전한 걸 새로 보내주겠다고, 그래서 저도 양보했습니다. 그런 김에 제가 다른 걸 새로 주문하면서 그때 같이 보내달라고 그 타협을 보니까 자기 사장도 만족했는데, 깨진 그걸 좀 이렇게 어떻게 처리하나 하다가 제 친한 친구에게 전해줬는데, 그 친구가 지나보니 오늘 보니까 제일 알러지가 좀 있는데, peach, 복숭아 알러지가 제일 심한데, 요 주된 향에 복숭아가 peach가 있어서 좀, 그걸 내가 고려를 못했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저는 그냥 이 향이 좋아서 Soap Commander 제가 샘플도 여러 가지 시도해보고 했는데 제일 좋아하는 향은 2021년 겨울향으로 나온 제가 구입했던 Memories, 그게 사프론, red tea, 그 시다 그런 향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제일 좋아하는 향입니다. Soap Commander 중에 저한테는. 이 향도 상당히 gourmand하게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마음에 드는 향이네요. 네, 지금 홈페이지는 다 이제 21년 그 재고 clearance 재고들이 해가지고 다 팔리고 Heritage만 딱 한 개 남았는데 조만간 sold out 되면 다시 return 하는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 네, Against Grain 마지막 Against Grain 해가지고 또 다음 주에 또 11호에 이어서 12호 무이파 태풍이 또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 제가 6일 당일날 아침에 또 밤새면서 좀 그 힌남노에 대해서 바짝 긴장을 했는데, 왜냐하면 부산 거쳐서 울산 지나가는 과정이 우리 지역도 분명히 지나가니까. 근데 우리 지역은 의외로 싱겁게 끝나고 오후에 산책을 해보니까 뭐 나락이니 뭐니 온전하게 있는 걸 보고 놀랐는데, 근데 이 지역에 이제 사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 동네 이름이 서창인데, 울산의 옆에 보면 우리 산 건너면 그쪽은 남창이라고 하고 이건 서창이라고 하는데, 남쪽 창고 서쪽 창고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시대부터 그 조정에 바치는 그 곡식 그걸 쌓아두는 창고였다. 근데 여기가 천성산과 대둔산 그 사이, 좀 그 사이에 좀 지대도 좀 높고 하니까 그 두 산 사이에 있다 보니까 지난번 매미 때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그걸 별 흔적 없이 지나갔다는데, 저도 이번에 보면서 야, 이거 뭐 요번 힌남노 별 싱겁게 끝났네 생각했는데, 다른 지역 보니까 해안가는 특히 많이 해안이나 강가 있는 분들은 포항을 비롯해서 부산 많은 피해를 입었던데 이쪽은 참 무사했습니다. 바로 지나가는 통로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과거에 조선시대 때부터 오랫동안 서창이라 불린 이유가 창고로, 곡식 창고로 쓰인 이유가 그런 두 산 사이에 또 지대도 높고, 그래서 그때도 뭐 옛날 매년 폭풍이나 태풍 있을 텐데 홍수도 그렇고 그런 것으로 인해서 쌓아둔 곡식이 유실되거나 없어지지 않는 그런 이제 지리적인 여러 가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선정해서 오랫동안 이제 그 이름을 명명을 아직까지 쓰고 있다는 것은 조상들의 그런 지혜도 좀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거든요.
서창이라는 동네가 옛날 조선시대부터 창고, 곡식 창고로 써 있다는 것은 그런 곡식에, 중요한 곡식의 유실에 그런 피해가 없는 그런 지리적인 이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지혜를 반영해서 선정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포항을 비롯해서 부산, 바닷가, 울산, 경주 많은 피해를 입었죠. Omega Alum stick으로 저 코에 살짝 빈데 면도날이 처음 하면서 시작할 때 스쳐서 좀 피가 나는데요. 이쪽을 코나 이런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그 부분이 스치지 않도록. 다른 분들도 종종 이런 경우 많고 그래서 귀에 이렇게 하다가 귓볼에 긁혀가지고 피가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자주 있는, 종종 있는 일이니까 이쪽하고 피가 났다면 그쪽을 좀 더 오래 이렇게 하면 지혈 효과도 좀 있고 항균 효과, 여러모로 소독해주는 소금 성분이 주성분인 자연광물이죠. 네, 따갑거나 그런 데는 없네요. 깔끔하게 면도가 됐습니다. 네, cold water rinse off 하도록 하겠습니다. Aftershave Splash Witch Hazel 말고 splash 마크로 들어가죠. 매칭으로 세트로 다 구입했거든요. 반값이기 때문에, 싸기 때문에. Heritage Aftershave Splash. Soap Commander가 비누는 용량이 많고 가격도 싼데 splash는 좀 비싼 편이더라고요. Balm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새콤한 그 애플하고 peach의 향이 fruity한 그런 새콤달콤한 그런 향이 나네요. 네, Aftershave Splash Heritage. Balm도 Soap Commander의 Heritage Aftershave Balm 세트로 구하는 이유가 비누의 향을 계속 지속시키기 위해서, 통일시키기 위해서. 온전한 regular 사이즈로 비누를 구하게 되면 세팅 그렇게 많이 구하는 건 아니니까 세트로 이렇게 구하는 게 좋긴 좋더라고요. 물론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splash가 있다면 다른 쓰기도 하지만 balm도 참 좋네요. 네, 오늘 Soap Commander의 vegan soap이죠. Heritage에서 여기 보시면 pumpkin, 그리고 peach, 그리고 caramel apple. 그래서 caramelly 하면서 달달한 애플 파이, pumpkin pie, 그리고 peach, 복숭아의 새콤달콤한 그런 향들과 파이의 그런 미국적인 고향의 향, 그 음식의 향이겠죠. 친숙한.
이제 가족의 모임을 생각하게 하고, 가족 그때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 가족의 역사라든가 heritage, 우리 가족의 정신적인 유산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는 그런 이런 아주 소중한 모임이죠. 또 한국 사람들 이제 추석, 구정 그때가 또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는 중요한 가족적인 그런 날인데, 제가 뭐 그렇게 종교적인 이유로 뭐 세속 명절을 지키진 않지만 그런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비누인 것 같고, 오늘 그런 화제와 어울릴 것 같네요. 면도기는 Gillette Heritage 3piece 면도기죠. Heritage. 예, 사이드 overhang이 조금 있고 핸들이 짧죠. Merkur 3 4C처럼. 그리고 더 얇습니다. 네, 좀 작죠. 네, 3piece고 안에 보시면 이제 면도기도 5개 팩 하나 있고, 또 이렇게 헤드 넣고 핸들 넣고, 그래서 여행용으로도 좋고 mild하면서 안전한 Edwin Jagger D89와 Mühle R89와 같은 헤드를 쓰는 그런 Gillette Heritage 면도기로 Super Iridium Super, 요즘 많이 좀 사람들이 화제가 되고 좋다고 하는 면도날 물려서 첫 번째 물려서 면도를 했습니다. 첫 하면서 모르고 이렇게 요 끝부분을 이렇게 코 옆에 대는 바람에 좀 bleeding이 있었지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요 콧볼, 귓볼에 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거, 타산지석으로 오늘 그렇게 돼서 경각심을 가지시면 좋겠네요. 네, Captain's Choice Copper Bowl에 또 역시 갈색의 bear handle, Yachi의 28mm tuxedo knot. 예, 그렇죠? 진작 일찍 올해 초에 봄에 구해놓고 이제 또 다시 또 케이스가 깨져가지고 새로 기다리고 그런 과정도 있었지만, 가을의 향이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또 추석 이런 때 시즌에 어울리는 향이기 때문에 이때 소개하기 위해서 좀 늦게 썼지만 gourmand한 그런 향입니다. 그 애플파이, pumpkin pie와 peach, 새콤달콤한 그래서 맛있는 향들, 가족이 모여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 명절, 서양 같은 경우는 추수감사절이죠. 이맘때쯤 전후해서 한국은 추석이듯이 그런 의미의 비누이기 때문에 gourmand한 그런 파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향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양도 많고 식물성이지만 vegan soap이지만 lathering도 아주 질이 풍부하고, 네, 여러모로 좋죠. 예. 또 반값이기 때문에 제가 구입했습니다. 이거 쓰면 6온즈이기 때문에 언제 다 쓰나 <laughs> 고민됐는데 마치 반값이라서 이전에 샘플만 썼다가 다른 것들 두 개 Memories하고 구입했는데, Memories가 제일 저는 Soap Commander 여러 가지 비누 중에 저한테는 Memories가 제일 좋고요. 이것도 상당히 gourmand해서 그런 면에서 좋습니다. 네, 그런 오늘 면도였네요. 네, 모두들 행복, 가족의 중요성과 또 가족의 정신적인 유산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개인적으로 가치 있는 그런 영적인 추구, 영적 유산도 있고, 그죠? 그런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휴일이 될 수 있도록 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은 추석 당일날 올라오겠네요. 전날 밤이니까 11시 좀 넘었으니까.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